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깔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터치하면 뭐든지 bedrock으로 바뀌는 세상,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지금 보시다시피 터치하면 다 바뀝니다. 이것도 바뀌고 저것도 바뀌고 다 바뀌어요. 그냥 벌도 바뀌나 꽃도 바뀌나. 진짜네. 보너스 상자를 제가 추가했거든요. 보너스 상자를 한번 털어봅시다. 보너스 상자도 바뀌나요? 상자는 바뀌지 않네? 바뀌네. 건들면 바뀌네. 열었을 때는 안 바뀌는데 건들면 바뀐다. 너는? 헉. <laughs> Bedrock B. 자, 뭐든지 건들면 bedrock으로 바뀐 세상에서 어떻게 마인크래프트를 깨는가? 방법은 하나다. 우리는 에메랄드를 구해줘야 합니다. 갑시다. 에메랄드를 구해주려면 뭐 여러가지 오브젝트를 찾아야 되는데 최근에 오브젝트를 찾는 컨텐츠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빠르게 스킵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언덕배기 보면은 마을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렇지. 바로 마을 찾아버리는 클래스 아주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배를 못 만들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헤엄을 쳐서 물을 건너줘야 된다는 거, 이 바다를 건너줘야 된다는 거, 호흡 관리도 해야 한다는 거. 물방울이 벌써 3개야. 이 험난한 bedrock 세상에서 깔수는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일단 저 소를 잡아서 제 배때기를 좀 채우고 싶은데 내 줄인 배때기를 채우려면 고기밖에 답이 없다. 단백질을 달라. 뭐, 얘도 bedrock임? Bedrock cow legend. <laughs> Bedrock cow legend. 그럼 다 bedrock으로 바뀌겠구나. 잠깐만 있어봐봐. 그러면 bedrock pig도 가능하겠는데? Bedrock pig. 어우, 못생겼네. Bedrock villager. <laughs> 좀 빡센데? 자, 그러면 이제 거두절미하고 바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에메랄드는 존재하는가? 나와보소. 뭐야, 가죽 풀 세트. 좋은데 이건? 에메랄드, 랄드, 랄드를 헐. 아니, 사다리까지 이렇게 된다고? 뭐야, 그럼 내려갈 때 그럼 억지로 데미지 받아야 돼? 와, 아우 아파. 여 아래에도 이제 집이 있기 때문에 여기 아래에 있는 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나이스 에메랄드. 잠깐만, 7개 에메랄드? 이건 못 참지? 빵도 좋고. 자, 에메랄드를 7개 얻어낸 깔수입니다. 이제 이 에메랄드를 사용해볼게요. 자, 바로 에메랄드 곡괭이를 만들 수 있다. 그럼 에메랄드 스피치, 영어가 아니네. 아무튼 이걸로다가 이제 bedrock을 캘 수 있는데 bedrock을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는 netherite 블럭을 캘 때 이 정도의 속도가 나오지 않나? 야, 하나 캤는데 이러면은 뭐 여러 개 만들어야 되냐? 아, 아, 잠깐만. 그럼 에메랄드를 2개 더 구해줘야 되네? 레전드. 이거 밟으면 어떻게 돼? 어? 나이스. 이런 식으로 파밍을 해줄 수 있구만. 잠깐만, 지금 감자 13개. 감자 있으면 에메랄드 바꿔주거든? 너 바꿔주지 않냐? 아, 17개. 아! 야, 밭 하나 더 있어야 돼. 얘는 이거고 너는 아, 밀 20개를 내가 어디서 끌어와요. 이거 그냥 creeper 소환되는 거 기다렸다가 이거 터칠까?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지 않아? 근데 에메랄드를 얻어주는 거랑 별개로 빵도 빵이고 건초더미도 캐야 돼. 난 이거를 참을 수가 없다. 우리는 creeper가 소환되는 걸 기다린다. 리퍼야! 아니, 찾을 데 없어요 얘네는 꼭. 어? 이리온, 이리온. 이리 와야지. 그래 그래. 옳지. 여기야 여기. 너 여기서 터져야 돼. 자, 때리면은 bedrock으로 바뀌어요. 자, 여기서 터져 터져 터져. 아! 어디감? 아니, 건초더미를 왜 하나도 드랍을 안 해? 아! 이야! 자, 밀 18개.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는 추가적인 creeper의 폭발이 필요해요. 나이스! 터져! 아! 자, 이제 우리는 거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만들 수 있어. 드디어 bedrock 캡니다. 드디어! Finally. 됐어. 그리고 이걸로 이제 bedrock pickaxe를 만들어주면 된다. 그럼 이제 캘 수 있다. 더 빠르게. 셋, 아, 넷, 다섯, 여섯. 이제 이걸로다가 도끼도 만들고. 뭐야, 도끼는 또 안 돼? 삽도 안 되네? 이걸로 뭐 할 수 있는데? bedrock 칼. 야, 삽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면 뭘 하라는 거냐 이거? bedrock 갑옷은 되나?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이거? 잠깐만, 그럼 맨손으로 얘는 안 때려져. 칼로는 때려져. 오케이, 칼로 때려지는 거 확인. 그럼 이제 돌 같은 거 캐고 싶을 땐 어떡해? 어? 그냥 바뀌네? 바뀐 걸 캐야 되네? 와, 페널티 레전드. 철은 어디서 구하냐? 골렘 잡아야 되는구나. 골렘 잡아서 양동이 하나 떠야겠다. 먹을 거 구워야 됨 이거. 에이 브라더. 오라고. 형님 못생겼네요. 어우, 철 주네. 다행이다. 철이 철철 넘치긴. 이제 2개에서 5개 얻은 건데 5개 줬네. 잠깐, 도끼가 안 돼? 이거 진짜 문제 아니냐 이건? 나무 어떻게 얻지?
아니 애초에 제작을 어떻게 하냐 이러면. 근데 아까 전에 만들어놨던 크래프팅 테이블 찾으러 가자. 잠깐, 걔 bedrock으로 바뀌지 않았냐? 아야 잠깐만, 근데 그러면은 방패도 못 만드네 지금? 방패 만들려고 했는데. 일단 제작대 무조건 필요해. 그지? 제작대에다가 일단 양동이 무조건 만들어야 돼. 그리고 오브젝트를 결국 많이 찾아야 되는 싸움이네 이거. 그러면 이거 화로 됨? 아, 화로가 안 돼. 오케이, 그러면은 노가다를 좀 시작합시다. 결국 오브젝트 찾아야 돼요. 어, 용암틀이다. 위치가 일단 좋은데? 용암도 많아. 너무 좋아. 어? 저거 뭐임? 오케이, 저는 지금 약탈자 전초기지를 찾았습니다. 약탈자 전초기지를 찾았으니까 주변에 마을 하나가 있을 것이고, 여기에서 철골렘 한 마리 잡고 상자 털어서 나무 파밍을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ruined portal이 같이 붙어있네? 나이스. 형 나와봐. 형 얼른 나와서 좀 잡아봐. 자, 건물 안으로 들어갈게요. 어, 철골렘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입구가 여기구만. 여기서 이제 존버하면 돼. 골렘 형 화이팅! 나무 제작대 바로 만들어주고 침대를 만들죠. 방패를 하나 만들고. 자, 다시 골렘 만나러 갑시다. 자, 이러면 철이 7개가 되네요. 좋습니다. 자, 좀 돌아다닌 끝에 마을을 찾았습니다. 나이스. 먹을 거 파밍 해주고 에메랄드, 사과. 여기도 화로 없나? 아, 뭐 먹을 거 풍족하게 주는 거 감사하고 좋은데 이걸로 퉁치려고 하지 마셈. 빨리 화로 주셈. 아, 이거 뭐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네? 11개. 아, 이거 컨텐츠 개극혐이네. 아, 오히려 creeper를 활용해서 돌 파밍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나이스. 리퍼 형 제발 와봐요. 예. 자, 일단 갑바 하나 만들고 화로 만들어서 고기 굽자. 어? 어휴. 됐다. 야, 이제 용암풀 찾으러 가자. 아니 근데 얘 이거 철도 금 못 캐고 청금석도 못 캐고 다이아도 못 캐나? 그럼 캘 수 있는 아이템 없나? 그러니까 다 bedrock으로 바뀌나 진짜야? 예외가 없는 건가? 예외가 존재하는 세상이 지금 이 세상 아닌가? 그래서 과학이 발전하고 사회가 발전하고 경제가 발전. 나무 17개 있거든요? 배도 있고. 아, 일단 배를 쓸 수 있어서 그냥 물 타고 나가볼까? 일단 가. 잘못 봤나? 이거 뭐 불 타는 거. 아! 봐봐, 내 말 맞지?
가자! 가자! 짜라잔. 일단 여기 스샷을 하나 찍었거든요. 여기 파밍 못해서 다시 돌아와야 될 수도 있어. 아! 냐! 자, 상자에 제발 많길 바라야 됩니다. 잠깐만, 엔더맨 지형까지? 훌륭하잖아. 여기 좀 괜찮은데? 근데 내가 지금 piglin 만나면 그냥 맞아 터져야 돼. 그러니까 일단 때려보자 얘를. 어우, bedrock piglin 진짜 못생겼네. 어우, 뭐 얻어줘야 되냐? 실, 화살. 일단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아, 뭐 다른 거 없나? 아, 뭐 필요한데 이거. 용암이라도 하나 떠와야 되는데. 일로와. 옳지. 밑에 있는 애들까지 싹 정리. 어차피 piglin 거래 못합니다 이번 판. 뭐야. 아, 이거 잘못 부수면 안 되는구나. 아우, 버릇처럼 부셔버렸네. 오케이. 점프. 나이스 흑요석. 철조각 좋구요. 훌륭하네요. 아, 화살 좋고. 여기에 있는 상자들 털어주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흑요석. 실! 잠깐만, 먹고자 하는 거 다 챙겼는데? 실까지 챙겼네? 어? 아, 됐다. 야, 진작에 지옥 왔어야 됐다 이거. 역시 모험심이 전부야. 아까 봤던 완푸드 포레스트 가서 진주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엔더맨도 bedrock처럼 생겨지나? 헐. 얘는 근데 좀 세 보이는데? 파밍. 잠시만. 아니 뭔 wither skeleton까지 마중 올라와. 아, 난장판이네. 안 맞았네? 이게 견문색 아닌가? 오케이, 두 개. 빠르게 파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 어우, 이것도 전부 다 이렇게 되네. 이 개극한 게 뭔지 암? 아, 이거 얼음 밟을 때 처음에 느리잖아. 그리고 가속이 붙잖아. 근데 가속이 붙기 전에 bedrock으로 바뀌어가지고 살짝 느려. 아, 개 느려 이거. 답답해. 그래도 이거 장점. 내가 왔던 길 알 수 있어. 유일한 장점. 너 왜 여기 있어? 찾았나 본데? 이거 근처인가 봐. <laughs> 바로 나오네. 야, 잠깐만. 야, 이거 잘못 건들면 포탈 안 열린다.
깜노. 오케이, 세이브까지 해주고. 아! 밟으면 안 돼. 밟으면 바뀐단 말이야. 오케이, 들어갑니다. 용도 때리면은 bedrock으로 바뀌나? 일단 저거부터 깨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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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바뀌었다. 어씨, 깜짝이야. 더매나 놀라잖아, 그렇게 쳐다보면. 여러분 꿀팁. 아, 이거 좀 활용하려고 했는데 속도가 너무 빠르네. 머쓱. 네, 패스하겠습니다. 자, 헛소리예요. 그냥 뒤틀린 뿌리가 bedrock화 되는 걸 활용하려고 했는데 안 되네. 간만에 또 물량동이 활용해서 내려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좀 낑겼으면 좋겠다. 지금 가뜩이나 지금 화살이 많이 없어가지고. 내려오니? 내려오네. 야 잠깐만, 이거 활 데미지 안 들어가나?
봉쇄죠?
아, 야 이거 안 맞지 지금? 안 맞네. 야 이거 물 회수해야 돼. 여기 용 낑기면 답 없다 게임. 그럼 칼로 못 때리잖아 이거. 아, 답답하구만 게임. 아니 뭐 bedrock 화살이라도 있으면 알려주지 그랬니? 의미가 없네. 그냥 내려올 때마다 bedrock 칼로다가 두드려 패도록 하겠습니다. 잘가. 예. 자, 저는 드디어 베드락 드래곤을 잡았습니다. 예. 경험치 그대로임? 이 경험치 시스템을 건들 수가 없나 보네. 그대로네. 자, 이렇게 잡았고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제 수능이 끝난 지 며칠 됐을 텐데 여러분 수능 치다고 정말 고생 많았고요. 그리고 내년 수능 응시자 여러분, 당신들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잘 했음에 감사함을 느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스로에게 말이야. 좀 스스로에 대한 칭찬을 해줄 필요가 있다고 보거든요. 시험 결과랑 상관없이 열심히 달려왔다는 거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옆에서 그동안 응원해주신 부모님에게 사랑한단 말 한마디 합시다. 그래야 멋있는 거야 얘들아. 이렇게 얘기하는 나도 참 멋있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와!